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원주의 이쁜다육입니다. 이쪽에서 또 촬영하기는 <laughs> 저쪽에서만 촬영을 많이 했었는데 어, 너무나 창 세트 제 요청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창 세트를 좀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창 세트를 보여드리고, 저 뒤에 나 있는 게 이제 금다육이, 아니 국민다육이, 국민다육이를 한 열 세트 정도 했는데, 어, 우리 초보자를 위한 우리 국민다육이 세트를 엄청나게 어, 준비되어 있어요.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으로 종류도 열 몇 가지 되고 또 이쁜 아이들만 선별해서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먼저 창다육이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세트마다 우리 명품 다육이들이 하나 정도씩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명품 다육이들은 거의 뭐 팔만 원에서 뭐, 뭐, 고, 뭐 십만 원도 넘게 막 거래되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따지다 보면 다시 다른 아이들은 더 비싸라고 보실 정도로 될 아이들이 많아요. 자, 일 번은 뭐 해모수, 오델로, 새벽별 철화, 아라베스크, 폴린제, 아나까지 해서 예, 칠만 원입니다. 볼게요. 자, 새벽별입니다. 새벽별. 사두가 분지, 하나, 둘, 셋, 넷, 사두 분지된 아이는 새벽별입니다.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네. 그다음에 이 아이가 오델로입니다. 오델로. 이 피멍 드는 거 보세요. 오델로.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해모수입니다. 해모수. 해모수. 뭐 호수 짱이죠. 그 다음에 아라베스크인데 이 아이는 진짜 빨개져요. 아라베스크 뭐 십오 정도 되는 아라베스크. 뭐 폴리린지아나는 뭐 서비스식으로 좀 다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이것도 이 아이도 너무나 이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일 번은 이렇게 해서 칠만 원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곰마리아 철화, 야생마리아, 레드마리아 에이치피, 환엽 마르스가 있습니다. 마르스, 폴리린지아나까지 해서 육만 원입니다. 세트마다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자, 곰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 사이즈도, 어, 크죠? 그 다음에 이게 얘가 마생, 야생마리아인데 이 아이만 해도 육만 원이네. <laughs> 야생마리아. 자, 사이즈 다 크죠? 얘가 환엽 마르스인데 요것도 사, 사장님 자구 떼으신, 떼으신, 떼신 것 같아요. 환엽 마르스 자구 떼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레드 마리아. 레드 마리아는 층도 놓고 한 십팔 정도 되는데 완전 대품입니다. 이런 아이는 어 자구 있다. 레드 마리아 여기 자구 있어요. 자구, 자구 미리 떼세요. 이런 거는 자구 떼시고, 어, 모주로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레드 마리아는. 그 다음에 폴리린지아나 이 번 세트는 육만 원입니다. 자, 삼 번 세트는 몰기 근무지, 도감마리아, 홍동운 병이, 변이, 솜니엄, 청기단, 폴리린지아나 한, 여기는 한 육 종 정도가 되네요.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자, 몰개인 금입니다. 몰개인 금무지? 어, 금무지래요. 원래 금이었는데, 네, 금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도감마리아. 아, 도감마리아 또 멋진 아이죠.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포스가 장난 아니네요. 그죠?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이 아이는 빨개지는 아이인데 아직 주물이 좀 안 들었어요. 솜니엄. 홍동운. 얘는 홍동운 변이라고 합니다. 홍동운 변이. 뭐 사실 변이라는 게 변이 되면 금으로 우리가 치잖아요. 홍동운 변이. 그 다음에 천기단입니다. 천기단. 아, 이 아이만 해도 삼만 오천 원이네요. 그다음에 폴리린제 아나까지. 그러니까 이게 세트를 보시면은 거의 막 사십, 오십 퍼센트 세일된 가격이라 보시면 돼요. 육만 원입니다. 자, 사 번인데요. 사 번은 머큐리가 들어가 있어서 좀, 음, 가지수는 네 종류만 들어가네. 마리아, 오델로, 폴리린제 아나인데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자, 머큐리 이 아이가 한 십만 원 넘을 거예요. 십삼 정도 되는 머큐리입니다. 코스 보시고요. 마리아, 그 다음에 이게 오델로입니다. 오델로. 피멍드는 오델로. 그 다음에 폴리린제 아나까지 해서 이 아이는 어, 종류는 작지만 머큐리가 거의 십만 원 넘는 아이라서 이제 팔만 원에 나갑니다. 자, 오 번은 누브라 가이아가 있어요. 가이아 여러분. 한스 마리아 동운 아센콜라다 폴리린제 아나까지 해서 이 아이는 가이아가 포함되어 있어서 구만 원입니다. 가이아 하나만 해도 지금 여기서 팔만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음, 엄청난 할인이죠. <laughs> 이게 가이아입니다. 빨갛게 벌써 물이 들었어요. 팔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였어요. 근데 이 세트를 다 해서 구만 원 해드리는 거예요. 얘가 누브라. 어, 누브라. 요즘엔 누브라 이렇게, 음, 묵은 아이들이 또 좀 가격이 좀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동운입니다. 이 아이는 동운. 그 다음에 한스 마리아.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야생 콜라라타고요. 폴리린제까지 육 종에 이 아이는 구만 원입니다. 이 구만 원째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세트 중에서. 자, 이제 육 번입니다. 먼저 엘리자베스 군생 에일린 솜니엄이 있고 워아이니 폴리린제 아나까지 있고 이 아이는 육 번은 육만 원입니다. 자, 엘리자베스 군생입니다. 엘리자베스 군생. 빨개지는 아이죠. 사두군생이에요. 엘리자베스 군생.
에일린. 어, 이쁘죠, 얘. 에일린. 빨간 라인이 너무 이쁘네요. 요 아이가 워아인인데, 야, 이 꽃 같아요, 꽃. 정말 예쁘게 다져진 아이네요. 자, 요 아이가 솜니엄입니다. 이 솜니엄은 사장님 밭에서, 밭에서 키우던 아이인데, 아기 때부터 키워서 뽑아서 지금 내놓은 아이예요. 네, 폴리린지안나. 솜니엄, 요 아이도 가격. 자, 칠 번입니다. 제이드스타가 엄청 큰 아이가 있고요. 스프레드 마리아, 홍동운 변이, 환엽 홍자, 오렌지 에보니, 폴리린지아나까지 육 종이고요. 여기는 칠만 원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와, 이거, 이것도 육만 얼마 했던 아이네요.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가 홍동운 변이라 그래서 변이가 있는 아이들은 거의 이제 금으로 가는 확률이 많아요. 홍동운 변이. 자, 환엽 홍자랍니다. 환엽 홍자. <laughs> 얘, 얘도 입장이 굉장히 이렇게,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이쁘네요. 이 아이가 제이드 스타입니다. 와, 이쁘게 물들었죠. 제이드 스타. 이거 라인, 라인에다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물이 들기 때문에 예쁜 아이죠. 그다음에 이게 오렌지 에보니가 있고요. 이제 폴리린지아나. 아, 요 세트도 괜찮네요. 이 아이는 칠 번 칠만 원입니다. 자, 팔 번입니다. 팔 번은 레디스핑거 간츠가 들어가 있어요. 간츠가 들어가 있어서 아이도 팔만 원이네요. 세트마다 가격은 다릅니다. 마리아 스피라테일, 사라보니, 폴리린지 하나 육 종이 들어가고요. 음, 자, 요게 간츠예요. 이게 간츠. 요 아이만 칠만 원인데, 잠깐만, 이게, 이게 다 해서 팔만 원이야? 와, 대박이죠. 거의 오십 퍼센트 세일대 가격이라 보시면 돼요. 간츠. 한 칠 점 오 정도 되는 간츠. 이 아이가 어, 레이디스 핑거인데, 어, 이거 레이디스 핑거 맞아요? 이렇게 되는구나. 너무 이쁜데요? 묵은 아이죠. <laughs> 이런 정도 되면 사이즈도 크죠. 그 다음에 라테일입니다. 라테일. 어, 꽃같이 예쁘네요. 라테일도. 자, 사라본이고요. 요 아이가 마리아 에스피인데 층 좀 보세요. 층 좀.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아이들은 모주로 쓰세요. 모주로. 그 다음에 폴리린지 안에까지 해서 이렇게 팔 번 간츠, 간츠 가격에 이 아이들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팔 번 팔만 원입니다. 자, 구 번입니다. 아생마리아 원종 엘리자베스 봉황 마리아 에스피 원, 호주 원종 바손. 어, 바손이 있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자, 마리아 에스피고요. 그래도 얘도 모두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원종 엘리자베스 빨개집니다. 이 아이는 기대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인데 쌍두입니다. 야생 마리아. 네, 호주 원종 바손입니다. 이게 바손 이쁘죠? 멋있죠? 그래도 십일 정도 되는 호주 원종 바손. 얘는 봉황인데, 어, 이거, 이것도 오만 원짜리였네요. 봉황이 세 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어, 이거 봐요. 이거 손톱들이 다 안으로 꼬부라진 거 보세요. 이렇게. 이 아이. 이 구 번은 육만 원입니다. 와, 여기도 괜찮네요. <laughs> 자, 십 번은 제이드스타가 좀 큰 아이가 있고요. 시몽, 시몬, 시몽. 이 아이는 신상품이에요. 어, 신상품이에요. 아직 뭐, 에스플랜트나 이런 데도 아직 등재가 안 됐어요. 핑크망, 블랙 맘마, 마리아 에스피. 어, 좀 생소한 애들이 많네요. 얘는 팔만 원입니다. 십 번은 이게 시몬 시몽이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오, 이거 하나만 해도 오만 오천 원이네. 야, 너무 싸게 주신다. <laughs> 마리아 에스피. 이 제이드스타예요. 제이드스타 좀 사이즈 보세요. 크죠? 요것도 밭에 있던 거 뽑아오셨다라고. 핑크 마왕이라고 해서 이거는 그 우리가 말하는 마왕하고 좀 다른 아이인데 수입종이라고 하네요. 핑크 마왕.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블랙 맘바라고 하는데 이것도 작년에 수입된 아이랍니다. 블랙 맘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죠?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뭐 제이드스타 가격에 그냥 <laughs> 다 가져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 다 저렴한 가격이죠. 자, 요거는 초보자님들을 위한 국민이 세트인데 아이들이 너무나 다 잘 다져졌어요. 어, 정말 바로바로 나온 아이들은 하나도 없어요. 금다육이들이 많이 좀 몇 개 포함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은 제가 한 세트만 보여드릴 텐데 지금 똑같은 구성으로 열 세트만 준비되어 있어요. 열 세트만. 더 해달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거덜납니다. <laughs> 더 해달라고 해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거덜나요. <laughs> 안 되니까 딱 열 세트만 드리겠습니다. 자, 열 세트인데 어, 아티, 히아리나 서클, 독일 샴페인, 언성, 어, 뭐 샴페인도 있네요. 스노바니, 머니메이커금, 홍미, 샹그릴라, 은려심, 썬버스트, 현령, 메비나, 금까지 십이 종입니다. 십이 종을 택포 사만 구천 원에 열 분에게만 드릴 거예요. 요거는, 음, 뭐 우리 초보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십이 종 아이들이 십 세트, 열 세트를 다 이제 먼저 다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이 열 세트 다 아이들은 여기는 다 식물만 배송됩니다.
여러 아이들을 가다 보면은 안 되니까 십만 원 배송 되고요. 어, 뭐 초보자님들 키우시기에는 이 사만, 사, 사만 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어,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열 분에만 혜택이 돼요. 그 대신 하나씩 봐볼까요? 자, 웅도자, 웅동자 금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언성입니다. 이 언성도 굉장히 라인이 빨개지면서 너무 이쁘거든요. 언성. 그 다음에 요게 선버스트고요. 이것도 금기 있는 아이처럼 보이죠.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아, 머니메이커 금이 색깔이 노랗고 분홍고 빨갛고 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엄청 나오는 너무 이뻐요. 근데 이 포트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이 아이가 현령 같아요. 현령. 제가 처음 보는 아이니까 현령 신상품이고요. 스노우바니 군생입니다. 예쁘죠? 그 다음에 을려심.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히아리나 서클이네요. 히아리나 서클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홍미인 독일 샴페인. 아우, 독일 샴페인까지 국민으로 치셨네. 독일 샴페인. 그 다음에 샹그릴라. 샹그릴라 찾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얘가 그 페리도토하고 비슷하게 커요. 이게 콕콕콕 점을 찍으면서 너무 이쁩니다. 와, 멋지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티 같아요. 아티. 어, 아티. 아티. 예쁘죠? 그래도 아티. 그 다음에 맵이나 금까지. 아, 금도 몇 가지 지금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아이가 십이 종입니다. 십이 종. 자, 우리 이쁜다육의 단품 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단품도 한번 찜해 보십시오. 자, 이게 둥, 둥근잎이 아니고 그냥 비치우리대예요. 근데 하니까 비치우리대인데 꽃다발 같은 비치우리대예요. 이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를 훌쩍 넘는데 이만 원입니다. 자, 이게 대비철화인데요. 이렇게 큰 아이예요. 이렇게 대품 좋아하시는 분, 대부철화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또 물들면 정말 환상이죠. 핑크색으로 이십 센티미터 넘는 대비철화 하나밖에 없어요. 자, 퍼플 샴페인 삼 두 이상? <laughs> 삼 두. 다 삼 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삼, 퍼플 샴페인 삼 두 만 오천 원이에요. 어, 프리티 아니고 원종 프리티예요. 원종 프리티는 원종 프리티 원종이 붙은 아이들이 좀, 좀 비싸요, 사실은. 자, 원종 프리티가 십육, 십칠 정도 되는데, 오, 굉장히 이쁜다. 얘도 굉장히 이뻐지는 아이예요. 일만 원입니다. 원종 프리티. 자, 홍화장이에요. 이거 물 너무, 너무 예쁘게 들었다. 홍화장 오천 원입니다. 홍화장.
자, 자제옥입니다. 자제옥. 사이즈는 뭐 큰 거 보내달라면 큰 거 보내주실 거예요. 이런 거 사천 원씩입니다. 자제옥 사천 원씩입니다. 사이즈가 아유, 쟤는 의미 없다. <laughs> 어, 얘는 분지에 또 분지를 하고 있네요. <laughs> 사천 원씩. 자, 이 아이가 등군이 비치우리대요. 등군이 비치우리대 군생입니다. 여기다 한번 볼게요. 이 적심 자국이 있네요. 그죠?
응.
예, 적심 군생이네요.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군생 만 사천 원입니다. 자, 바이올렛 퀸 군생인데 얘가 이게 핑크핑크 전체가 핑, 이게 잎 끝이 다 핑크핑크 물들거든요. 지금 물들어 가고 있어. 원주가 확실히 기온차가 많으니까 물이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바이올렛, 바이올렛 퀸 군생 이만 원이에요. 자, 아란타 군생인데요. 대품이에요. 이것도 아란타 군생 만 원입니다. 만 원. 사이즈를 쓰고. 자, 줄리아나. 이 아이는 진짜 어, 그 수염보다도 더 빨개진다고 하셨어. 진짜 이게 이렇게 더 빨개져요. 더 예쁜 아이래요. 이게 줄리아나 군생인데 만 오천 원입니다.
볼켄식.
자, 볼켄시금입니다.
음,
볼켄시금 구천 원인데요. 엄청 커요. 이렇게. 자, 이거는 꼬맹이 염자라고.
음, 귀여워.
이거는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음, 이렇게 작아요. 작아요. 꼬맹이 염자 구천 원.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가운데 분홍분홍해진 거. 어메이징 그레이스 팔천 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쁘다. 트럼소. 음, 다 뭐 쌍두 막 이래요. 트럼소가 팔천 원입니다. 트럼소. 설탕공주? <laughs> 왜 설탕공주지 얘가?
저도 모르겠는데 이게 만 팔천 원이 된다는 게 뭐 어떻게 되길래 이게 만 팔천 원인지를 모르겠어요.
와, <laughs> 진짜 시원하게 생겼네. 자, 당임금인데요. 만 원입니다. 당임금 만 원. 사이즈도 괜찮고, 어이, 군생도 있어요. 당임금 만 원이에요. 퓨어러브는 많이 들어보셨죠? 퓨어러브 만 원입니다. 자, 퓨어러브. 그 다음에 아모르. 이 우리가 아모르 파트라는 게 있고 아모르라는 아이가 또 품종이 달라요. 이 아이는 아모르입니다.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예요. 이렇게 일만 원입니다. 다 쌍두예요. 아모르. 어. 자, 미니마예요. 미니마. 자, 이렇게 다져진 아이가 사천 원입니다. 초보자님도 이렇게 다져진 아이를 구입하세요. 미니마. 솔방울 미니마는 저도 처음 보는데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솔방울 미니마. 아이시그린은 팔천 원입니다. 참 아이시그린 참 비쌌었는데 예전에. 그죠? 자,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음, 자구가 다글다글 이래요. 이래요. 근데 얼마? 육천 원. 홍포도. 자, 홍포도 보면 춘천에서 하면 홍포도님 생각나요. 엔젤리나?
예, 엔젤리나.
엔젤리나. 와, 이 노릿노릿한 거 보세요.
뭐, 세 개 제가 지금 합식을 할까, 제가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사장님이 가지기 전에 먼저 <laughs> 하실 분 하세요. 엔젤리나 이만 얼마?
사천.
이만 사천 원.
하신다면 이만 이천 원까지는 드려요.
이만 이천 원까지 주신대요. 엔젤리나.
얘도 핑크 크리스탈 육천 원짜리, 얘는 만 원짜리.
핑크 크리스탈, 와, 대품. 얘는 핑크 크리스탈 육천 원이고요. 어, 얘도 이뻐요. 이렇게 따글따글.
예.
근데 얘는 만 원. 핑크 크리스탈 만 원. 대품. 와, 진짜 핑크 핑크.
그러니까 육천 원짜리 하실 거면 육천 원짜리 하시고, 만 원짜리 하실 거면은 짱두도 있고, 쌍두는 원래 이천 원 더 받았는데, 예.
근데 얘도 이쁘다, 이거. 어, 음, 그렇지. 쌍도 그냥 만 원에. <laughs> 똑같이 갑니다. 자, 아모르 파티가 사 도예요. 사 도. 사 도 이상. 사 도, 사 도 이상인데, 이거 얼마예요?
이만.
이만 원? 음. 자, 아모르 파티가 사 도 이상인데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군생 큰 아이네요. 아모르 파티. 아,
세트도 좀 팔을까요?
저 추비리스인데 이거 정말 이쁜데 이거 몇 개 안 남았다. 그죠? 좀 나갔죠, 이것도.
응.
추비리스. <laughs> 이 꽂이된 거 봐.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예전에 추비리스 하나에도 막 만 원 막 그랬어요. 오, 홍매화. 홍매화 대품입니다. 홍매화 대품. 뭐 사이즈 뭐 이십을 훌쩍 넘네요. 홍매화 대품. 이만 오천 원이에요. 홍매화 대품. 아, 이것도 빨간 거. 빨간색을 보시려면 <laughs> 하나님 이런 제품 처음 봤대요.
이런 제품 처음 봤어.
요 아이가 하나야, 여기. 여기 요 아이 하나. 이렇게. 엄청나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누다 군생인데 대품이에요. 이런 대품. 대품이고 이렇게 빨갛게 노랗게 익어지면서 예뻐지는 아이인데요. 칠천 원입니다. 십이, 십삼 정도 되는데 누나 대품 칠천 원입니다. 와, 이거 싸다. 자, 호빗땅인 군생인데, 아, 이거 다 이거 집에 가져가시면 쪼개기 하세요. 이거 쪼개기 하면은 이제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군생이 엄청 큰 아이거든요. 이거 이만 원인데 이거는 위로 사실 재야 되는데 이거는 다 쪼개기 하시면 몇 개로 만들 수 있어요. 호빗땅인 이만 원입니다.
세상에.
자, 수연 군생입니다. 수연 군생. 아직 좀 색이 좀 들, 덜 들었는데 금방 빨개져요. 이러면 햇빛 보면. 수연 군생 일만 원입니다. 수연 군생 일만 원. 십오 정도 되는 수연 군생 일만 원입니다. 자, 오, 펜지. 펜지가 군생인데 군데군데 철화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철화, 여기도 철화, 생얼과 철화가 같이 돼 있는데, 와, 얘는 철화와 군생 이렇게 돼 있네. 이만 원입니다.
십칠 정도 되는데, 자, 베이비 핑거가 좀 모래 묵어서 목대가 나무 목대로 되어 있는 베이비 핑거인데요. 이 아이는 일만 원입니다. 베이비 핑거, 네, 십오, 십오 정도 되는 베이비 핑거. 이게 탈란 뭐더라?
필란시.
응?
필란시아.
필란 이게 두 개가 있는 거네. 여기 있고 밑에 있고 두 개가 있는 거죠.
네. 네.
두 종류가 있는 거죠.
아, 아, 네.
어, 이거 만 원에 주신대요. 이것도 택배 가능한가요?
네.
네.